허리가 튼튼해지는 고도일의 척추 교정 댄스, 봉댄스 편입니다. 자, 이번에 배워볼 춤은 테크노 댄스인데요. 구십 년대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그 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벌써 한 이십 년 됐지만 워낙 좀 재밌기도 하고 운동이 상당히 좀 되기 때문에 그 건강이 좋기 때문에 한번 더 발표해 봤습니다.
네. 네, 제가 테크노 댄스를 기억하기에는 이렇게 고개도 흔들고 골반도 흔들어주기 때문에 뼈 안 좋으신 분들은 좀 무리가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Up down 댄스는 주로 앞뒤 위아래 움직이는 데 비해서 요거는 회전이 들어가니까요.
네.
회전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의 위험성이 있지만 오히려 훨씬 더 운동은 더 되는 효과가 있죠.
음. 어.
교정 효과도 있고 이거는 조금 잘만 쓰면 아주 좋은 춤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냥 재미만 있는 줄 알았는데 건강에도 좋은 테크노 댄스.
네. 예. 조심조심 잘하면 정말 좋은 춤입니다.
네, 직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추면 되나요?
테크노 댄스는 처음 시작은 이렇습니다. 요 이제 봉을 하니까 손을 좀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목 뒤로 좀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음.
예, 요 상태에서 그러면 이 척추가 딱 틀어져, 예, 몸이 펴지죠.
펴지네요. 네.
가슴이 쫙 펴진 상태에서 이 골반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좌우로 먼저 시작을, 예, 이렇게.
어.
원래는 이거 없을 때는 열중쉬어 자세로 연습을 하는데 요거 있으면 이제 편하죠.
네. 봉이 있으니까요.
예, 봉이 있으니까 하나, 아니요, 이게 골반, 골반만 움직이면 우선. 예, 약간 뒤로, 테크노는 약간 뒤로 가잖아요, 몸이.
골반만. 네.
약간 무게중심이 뒤로 가고 골반만 하나, 둘, 하나, 둘. 요걸 먼저 하고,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다가 오른쪽으로 골반이 움직이, 엉덩이가 움직일 때 몸을 이렇게, 그렇죠, 틀어줘.
둘, 하나, 둘. 틀어주나요?
엉덩이가 움직인 쪽으로 틀어줍니다.
어.
반대로 갈 때는 이렇게 왼쪽으로 갈 때는 몸을 이렇게 틀어주죠. 예, 이게 봉이 딱 있으니까 몸이 딱 수평이 되죠.
음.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 때 하나, 둘.
봉 테크노 댄스 같이 해볼까요? 목 뒤로 봉을 받쳐잡고 시선과 상체, 골반이 왼쪽으로 한번, 다시 오른쪽으로 한번. 동작을 연결해 몸을 좌우로 흔들어주세요. Shake it, shake it. 리듬감 있는 느낌만 살리면 봉 테크노 댄스 완성!
힘이 이렇게 틀어지면서 이 무게중심이 엉덩이가 가면서 이 근육들이 다 쓰거든요.
네. 여기가 쫙 당겨와요.
예, 쫙 당기면서 허리 천장관절 쪽에 그 척추 중심에서 십 센티미터 바깥쪽이 천장관절인데 거기가 보통 이제 많이 다치기도 하고 삐끗하는 거.
네. 아.
우리가 염좌라 그러죠. 허리 물건 줍다 삐끗하고 이런 게 다 여기거든요.
네. 어.
요쪽하고 요방형근이라서 속 아주 심부에 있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쪽을 굉장히 강화시켜주면서 스트레칭을 해주거든요.
네.
그런 운동이 많지 않은데 요거는 회전이 되기 때문에 이 허리 쪽에 그 천장관절 요방형근 쪽에 좀 자극을 됩니다.
우와.
그러면서 중둔근, 대둔근 다 쓸 수 있죠.
어.
이 옆구리 근육도, 옆, 옆구리 근육도 굉장히 복사근들 다 쓸 수 있죠.
네. 특히 이 옆구리 근육은 잘 안 쓰는 근육들이기 때문에 운동이 참 많이 될 것 같은데 동작들이 어렵지 않아서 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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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렵지 않은데 요게 좀 음악을 타면 좀 빨라지거든요.
어.
하나, 그리고 고개도 이렇게 돌려주고 하나, 둘. 어, 잘하시네요. <laughs> 둘.
네, 이 춤이 아무래도 몸도 회전해주고 안 쓰던 근육들을 쓰다 보니까 좀 주의해야 될 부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예, 특히 한 두 가지 정도를 얘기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게 회전이 되는데 고개가 그쪽으로 돌아가거든요.
어.
예, 그러다 보니까 약간 어지럼증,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전정기관이 좀 약해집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왜 어르신들이 놀이기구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전정기관이 좀 약해지기 때문에 어지러워서 쓰러질 수가 있어요.
어, <laughs> 춤추다가 네.
이 춤이 또 오십 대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 할 때는 고개를 너무 많이 돌리지 않는 게, 한쪽을 쳐다보는 게 가운데를 쳐-, 예, 시선을 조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허리가 좀 오래 앉았을 때 다리가 저리저리한 느낌이 있던 분들은 약간 디스크기가 있는 거거든요.
어, 시선 맞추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럴 때 너무 강한 회전을 들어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 어, 벽에다가 점 하나 찍어두고 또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테크노 봉댄스 본격적으로 배워볼게요. 렛츠 댄스!
댄스!